우리는 그동안 온라인으로 수련회를 진행했습니다.
예배드리니까 조금 좋았는데 그런데 줌으로 하니까 좀 안타까운 느낌이 좀 들었어요.
모두가 아쉬운 마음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와 일상이 회복되기를 기도하며 기다려왔습니다. 이 년이 지나 하나님께서 어떤 단비와 같은 은혜를 예비하셨는지 확인해 볼까요?
영아부, 엄마 아빠 목소리로 성경 말씀을 들어요. 오물조물 만들기 활동과 신나는 신체 활동으로 말씀을 기억해요.
유아부, 말씀 무드등을 켜고 하나님 나라가 우리 마음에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요. 가로놀이를 하며 하나님 나라를 상상해봐요.
통합유아부, 우리 교회 모습을 상상하며 도자기 만들기. 하나님 나라 찾기 활동을 하고 재미있는 인형극을 보아요.
유치부, 액션 물감 활동을 통해 초대교회 사람들이 되어보아요. 찾았다! 하나님 나라의 퍼즐을 맞추며 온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길 기도해요.
유년부, 하하호호 서울숲 야외 나들이와 복음전도 풍선을 배달해요. 친구들과 함께 시원한 물놀이를 즐겨요.
초등부, 우리는 복음 라이더스!
복음
친구들과 함께 코너 활동을 하며 복음의 능력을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요.
소년부, 신나는 레크레이션 활동으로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누려요. 양아진 탐방을 통해 우리도 복음 전달자로 준비되어 가요.
중등부, 친구들과 즐거운 물놀이를 하고 찬양과 율동으로 함께 영상을 만들어요. 선생님과 친구들이 서로를 위해 기도해요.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새로워져요.
고등부, 성경을 공부하며 이전에 몰랐던 하나님을 깊이 깨달아가고 신나는 공동체 활동을 통해 기쁨을 누려요. 뜨거운 예배와 찬양을 통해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을 만나요.